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궁합은 검은콩과 호박입니다. 먼저 검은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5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심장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심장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왜 그런가요? 이소플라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눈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노화로 인한 눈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루테인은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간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콜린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독성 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소화기에 좋다는 점. 검은콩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장내 세균의 번식을 돕고 배변 활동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면역력 증진에 좋다는 점. 검은콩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아르기닌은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검은콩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 검은콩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과다하게 섭취되면 퓨린이 요산으로 변환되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퓨린은 요산으로 변환되면서 결석이나 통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 검은콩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레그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레그민은 생으로 먹었을 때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레그민은 단백질의 일종으로 특정 인체에서는 이를 이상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호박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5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혈액순환에 좋다는 점. 호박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칼륨은 혈액의 압력을 조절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피부 건강에 좋다는 점. 호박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눈 건강에 좋다는 점. 호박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노화로 인해 망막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심장 건강에 좋다는 점. 호박에는 식이섬유와 포타슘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포타슘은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장 건강에 좋다는 점. 호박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배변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세균의 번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호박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다 섭취 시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점. 호박에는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과다 섭취되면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당분은 혈당 수치를 빠르게 상승시키는 성분입니다. 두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 호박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레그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레그민은 생으로 먹었을 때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레그민은 단백질의 일종으로 특정 인체에서는 이를 이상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두 가지 재료를 조합했을 때의 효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심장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과 호박이 함께 섭취되면 이소플라본과 칼륨의 효과가 합쳐져서 심장 건강을 더욱 돕습니다. 왜 그런가요? 이소플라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칼륨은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눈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과 호박이 함께 섭취되면 루테인의 효과가 합쳐져서 눈 건강을 더욱 돕습니다. 왜 그런가요? 루테인은 노화로 인해 망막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장 건강에 좋다는 점. 검은콩과 호박이 함께 섭취되면 식이섬유의 효과가 합쳐져서 장 건강을 더욱 돕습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배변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세균의 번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아침에 먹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섭취하면 이소플라본과 칼륨, 루테인, 식이섬유 등의 성분이 하루 동안 체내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검은콩과 호박을 활용한 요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박 검은콩 죽이라는 이름의 요리입니다. 요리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검은콩 50g, 호박 200g, 찹쌀 30g, 소금 약간. 먼저 검은콩은 하루 전에 물에 불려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호박은 껍질을 제거한 후 적당한 크기로 썰어두어야 합니다. 사용하는 도구는 냄비와 믹서기입니다. 조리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불린 검은콩과 찹쌀을 냄비에 넣고 물을 부어 끓입니다. 그리고 호박을 넣고 같이 끓여줍니다. 이때 중불로 약 20분 정도 끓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끓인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냄비에 넣고 소금을 약간 더해 마무리합니다. 이 요리는 차분한 연녹색과 함께 호박의 달큰한 맛과 검은콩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풍미가 깊습니다. 푸석한 식감과 함께 입 안 가득 퍼지는 맛이 일품입니다. 그릇에 담아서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 요리를 먹었을 때 신체에 어떤 건강 효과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심장 건강과 눈 건강, 장 건강을 돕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런 부분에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은 쇼츠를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